님,
예, 안녕하세요.
예, 구 년쯤 전부터 한 가지 냄새만 나신다고요?
아니, 예, 아니, 구 년이 아니고 한 두 달 전부터 예.
아, 두 달쯤 전부터.
예.
이 냄새가 다른 냄새들은 전혀 맡아지지 않나요?
예.
아니면 약간씩은 나나요? 어떤가요?
전혀 안 나는, 되게 독한 냄새만 한 가지 비슷하게 나고, 예.
예, 예.
조금, 저, 어떨 때는 생선 비린내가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 하고 그래요.
어떨 땐 비린내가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조금, 예, 내가 맡아보면은 나는 것.
어, 다른 냄새는 많이 세야 이렇게 겨우 조금 맡아지신다는 얘기시죠?
그래도 그 냄새가 아니고 다른 한 가지 냄새로 나요.
한 가지로만 맡아지신다는 얘기시죠? 병원에 가보셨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감각, 뭐, 후각 감각 이상, 뭐,
후각상실, 예, 예.
예, 상실, 뭐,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어, 병원에서 아마 이렇게 여러 가지 시약 가지고 냄새 종류로 이렇게 아마 테스트를 해봤을 텐데 그런 검사할 때도 냄새를 아예 못, 못 맡으셨어요?
예. 예, 선생님이 한 가지를 코에 대주던데 그 냄새를 못 맡았어요.
예. 그것도 못 맡으셨어요?
예.
어, 다른 뭐 축농증이나 아니면 콧물이나 비염이나 다른 코 쪽에 다른 질환들은 없으시고요?
축농증기가 조금 있다 그래. 근데 저는 별로 모르겠거든요.
약간? 음, 그게 막 큰 자꾸 건조한 느낌이 있으시고요.
코가 말라요, 자꾸. 예, 예.
이제 후각 상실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크게 이제 일 차성, 이 차성 나눌 수 있어요.
예.
첫째는 내가 냄새를 맡는 이 후각 신경이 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게 손상되거나 죽은 경우, 혹은 냄새를 느끼는 이 뇌의 특정 부분이 손상된 경우, 이런 경우는 전혀 이제 냄새가 안 맡아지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예. 예.
두 번째는 이런 냄새를 맡는 신경이나 이런 건 정상인데 코 안에 이제 축농증이라든지 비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타 질환으로 인해서 질환 때문에 냄새가 안 맡아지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대개 그 원인이 되는 뭐 축농증이라든지 기타 질환을 치료하면 이 축농증이 돌아오는 경우, 이 냄새 못 맡는 게 돌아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머님이 아까 그 코 안에 스테로이드 뿌리는 염증을 깔아앉히는 약들이나 기타 여러 가지 약을 썼는데도 치료가 안 되신 걸로 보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까 코가 건조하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냄새를 맡는 기전 중에서 어떤 게 있냐면요.
예, 예. 예.
냄새가 그냥 코로 쑥 들어가서 맡아지는 게 아니고 냄새의 그 분자들은, 그 알갱이들은 콧물에 녹아야 돼요.
예. 예. 예.
콧물에 녹아서 코 점막에 흡수가 되면 우리가 냄새를 맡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콧물이 전혀 안 난다, 건조하다, 마른다 하시면요.
예, 예. 예.
이 코 안에 냄새가 들어가도 코 안으로 흡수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가능, 이 여러 가지 가능성을 두고 생각을 해봐야 되지만 코 안에 건조한 걸 치료해주면 냄새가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치료는 이제 건조한 걸 촉촉하게 바꿔주는 치료는 이제 양방 치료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그런 증상들을 얘기해 보시면 혹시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코비 한의원에 전화하니까는 냄새 못 맡는 건 안 된다고 오지 마라 이렇게 하던데.
예, 이게 치료가 쉽지는 않아요. 치료가 쉽게 되는 건 아닌데 혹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손상돼서 그런 거면 안 돌아옵니다.
아, 예,
그런데 이걸 촉촉하게 해서 혹시 돌아오게 되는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아, 약으로 합니까?
네.
한약으로 합니까? 아니면 침으로 합니까?
한약으로 치료합니다.